약초로 백세입니다. 반갑습니다. 자, 오늘은 이 꽃이 예쁘게 피었죠. 자, 보이십니까? 자, 이 약초 이름은 보리수나무입니다. 이 산과 들에 흔하게 자라며 인가 주변에서도 잘 자라는 이 낙엽활엽 관목입니다. 잎의 앞면은 이 은빛에서 이 뒷면은 이 요렇게 하얀 은색으로 핍니다. 앞면은 이 녹색입니다. 꽃은 사월경 잎겨드랑이에서 요렇게 네다섯 개 요렇게 피면서 자랍니다. 오늘은 이 바람이 굉장히 많이 부네요. 열매는 시월경 산수유 열매와 비슷하나 하얀 점들이 많이 박혀서 달립니다. 나무 껍질은 이렇게 해흑갈색으로 생겼습니다. 이 열매의 맛은 달고 십니다. 생약명은 우내자라 부릅니다. 이 효능으로서는 이 강력한 이 항암작용을 가지고 있습니다. 라이코펜 성분은 비타민 E의 백 배 이상, 베타카로틴의 열 배 이상 함유되어 있습니다. 강력한 항산화 작용으로 암세포의 활성산소와 디엔에이의 손상을 줄여줍니다. 미국 암센터 오모팀이 전립선암 환자 삼십 명을 대상으로 삼 주 동안 라이코펜 투여를 해서 임상 실험한 결과 이 전립선 암세포의 전이를 억제하는 탁월한 효과가 있다고 밝혀냈습니다. 이 밖에 이 자궁경부암과 유방암, 난소암, 결장암, 직장암, 폐암을 예방해주는 좋은 약초입니다. 이 죽상동맥경화증을 예방해줍니다. 이 뇌졸중과 심근경색, 협심증을 예방해줍니다. 이 혈관이 좁아지고 막히고 터지기 쉬운 이 상태가 되는 증상입니다. 이 동맥을 병들게 하고 혈관을 망치는 이 동맥 안에 콜레스테롤로 이루어진 이 죽상판, 플라크라고 하죠. 그것이 생기는 것을 말합니다. 이 죽상판이 혈관의 내벽에 붙으면 피떡인 혈전이 생기고 혈관벽이 두꺼워지고 탄력성을 잃어 막히고 터지는 것을 말합니다. 이, 이 주범들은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가 증가하고 고혈압과 당뇨병, 그리고 흡연에 의해서 많이 발생합니다. 핀란드의 한 대학교에서 발표한 사실은 칠백이십오 명의 이 중년층을 대상으로 임상 실험한 결과 라이코펜 성분이 죽상동맥경화증을 예방해준다고 밝힌 사실이 있습니다.
이 가슴 통증의 원인인 협심증, 가슴 통증과 호흡곤란, 어지럼증, 구토와 헛구역질, 발열과 오한, 그리고 시야장애, 어지럼증의 이 전조증상인 뇌경색, 두통, 현기증, 마비, 발작 등의 전조증상인 이 뇌출혈 증상을 예방해주는 보약 같은 약초입니다. 혈관을 깨끗하게 청소하는 이 청소부 역할을 하여 혈액의 흐름을 원활하게 하여 피를 맑고 깨끗하게 해주는 라이코펜 성분이 많이 함유되어 있기 때문입니다. 아무리 오래되고 잘 낫지 않는 천식도 낫게 해주는 좋은 그 약초입니다. 천식은 숨이 쉴 때 들어오는 이 여러 자극물질에 이 기관지가 과민 반응을 일으켜 나타나는 알레르기 질환입니다. 즉 동물의 털과 꽃가루, 집먼지, 진드기에서 일어나며 담배 연기에 노출되어도 잘 발생합니다. 기관지에 염증이 생기고 통로가 좁아져 호흡에 곤란한 증세입니다. 쌕쌕거리는 숨소리와 심한 기침이 자주 나고 마른 기침도 발생합니다. 이 기관지가 부어오르고 가만히 있어도 숨이 차고 가슴이 답답하고 감기에 걸린 것처럼 한 달 이상 지속됩니다. 가래가 심하게 나오고 객혈 증상이 나타나고 목구멍이 아픈 인후통이 발생합니다. 라이코펜 성분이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하여 기관지에 있는 활성산소를 없애주어 기관지를 깨끗하고 청결하게 해줍니다. 즉 천식으로 인해 기침이 나고 가래가 생기며 숨이 차는 증상을 낫게 해주는 명약초입니다. 이 허리 통증을 예방해줍니다. 요즘은 연령대와 관계없이 많이 발생하는 질환입니다. 허리가 삐끗한 후 나타나는 급성 그 허리 통증, 요추염좌라 하죠. 그리고 추간판 탈출증으로 인한 허리 디스크, 이 척추관 협착증, 척추 전방 전이증, 골다공증, 허리 통증 등 다양한 질환으로 나타납니다. 허리가 아프고 쑤시는 통증, 허리부터 엉덩이까지 통증, 허리를 숙일 때 통증, 발이 저리고 당기는 증상, 머리를 감으려고 앞으로 숙이면 허리 통증이 나타나는 허리 디스크 증상입니다. 이 척추에 지나가는 이 신경이 좁아져 생기는 통증으로 걸으면 심한 허리 통증이 발생되는 이 척추관 협착증의 증상입니다. 이 척추관 협착증은 허리 디스크와는 달리 허리를 뒤로 젖히면 통증이 나타납니다. 이 허리 디스크와 이 반대의 이 증상이죠. 이 척추가 휘어지는 척추 측만증도 나타납니다. 이 칼슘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허리 통증을 크게 경감시켜주는 좋은 약초입니다.
열매가 잘 익었을 때 채취하여 잼을 만들어 물과 함께 타서 먹거나 말려서 가루로 만들어 먹으면 아무리 오래되고 낫지 않는 천식을 치료해줍니다. 단 꾸준하게 먹어야 되겠죠. 열매 대신 잎을 채취하여 살짝 덖어 그늘에 말려 적당한 양을 넣어 찻잔에 뜨거운 물을 부어 물 대신 수시로 마셔도 좋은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오늘은 이 보리수 나무에 대한 효능과 촬영을 마치고 약초로 백세는 물러갑니다. 감사합니다.